오늘은 라자냐를 만들었는데 이거 정말 맛있네요. 오늘 만드는 라자냐는 전에 만들어 놓은 라구소스를 사용하니까 화면 상단에 라구소스 만드는 영상을 봐주세요. 라구소스만 만들어 놓으면 금방 끝납니다. 도마 필요 없고 베샤멜 소스부터 만들겠습니다. 냄비에 버터 20g을 넣고 녹여줍니다. 버터가 녹으면 밀가루 20g을 넣고 화이트 루를 만들어줍니다. 루가 볶아지면 우유 300ml를 넣고 덩어리가 없도록 잘 저어주면서 끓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소금 후추로 간을 하고 체에 내려줍니다. 라구소스는 소분해 놓은 걸 사용할 거예요. 냉동해 놓은 걸 전날 냉장고에 넣어서 해동해 놨습니다. 400g 준비했습니다. 이제 그라탕 그릇에 베샤멜 소스를 바르고 라자냐를 올려줍니다. 너무 크면 잘라서 넣어줘요. 그 위에 라구 소스를 얇게 얹어주고 다시 베샤멜 소스를 얹어줍니다. 그 위에 다시 라자냐, 그 위에 다시 라구 소스, 그 위에 다시 베샤멜 소스 얹어주고 마지막으로 라자냐를 올리고 베샤멜 소스를 먼저 얇게 발라줍니다. 그 위에 라구 소스를 넉넉히 얹어주고 모짜렐라 치즈를 얹어줍니다. 그 위에 파마산 치즈를 갈아서 올려주면 준비는 끝입니다. 이제 오븐에 넣고 180도에 15분 정도 구워줍니다. 위에 치즈가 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주면 됩니다. 제가 라자냐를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간단하네요. 물론 소스가 있다는 조건 하에 간단합니다. 전에 소스를 왕창 만들어 놓길 잘했네요. 혹시 라자냐가 드시고 싶은 분들은 전에 올렸던 라구소스 영상을 보시고 만들어 보세요. 만들 때는 한숨이 나올 수도 있지만 만들어 놓으면 후회는 안 하실 겁니다. 저는 정기적으로 만들어서 냉동해 놓고 생각날 때마다 만들어 먹어야겠습니다. 너무 맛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